내 얼굴.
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.
저
<laughs> 조용히 해. 오랜만에 Tom Clancy's 레인보우 식스 시즈.
이거 인트가 본캐 가져왔으니까 인트가 carry해야지.
인트 캐.
인정.
가자. Please.
<laughs>
Please.
Shotgun에
잠깐만 있어봐. 이거 뭐 빠진 것 같은데?
뭐야 서말도 왜 shotgun이야?
이거 이거 부착물 리셋이에요.
무작위.
부착물 리셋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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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아닌데? 있는데?
네?
똥게임이네.
아!
뭐, 저 왜 저래?
아, 잠깐만, 야,
아, 부착물 검은색으로 못 바꿨다고.
더 이상 하지 마.
편집해야 돼.
채팅 꺼.
뭐야?
<laughs>
오케이. 레식 프레임 200 이상 나온다. Nice.
응, 나도 200 나와.
어찌하다.
월판인가? 그걸로 하면 200 나와.
이거 마우스 너무 빠른데? 아!
Spawn kill.
아!
나 세팅 모르고 풀업을 해버렸네.
말고 하우.
물어본 사람.
말고 하우.
Spawn kill 겁나 할걸?
MP7도 있어요.
<laughs> 뭔 소리야?
야, 서버 어딨어요? 서버 두 군데 뚫어주세요. 두 군데. 가능하시면.
아!
무슨 일이고?
똑타 1층.
설치.
아, 얘, 펄스.
빨리 오한마로 찍어.
<laughs>
야, 날 살려. 빨리 날 살려.
빨리 오한마로 찍어.
살려.
날 살려.
살려.
할게요.
살려.
빨리 권총으로 쏴.
아니 뭐해, 왜 안 살려?
아, 아이.
뭐야? 뭐야?
아.
아, iPC 인성. iPC 인성 봐.
아, 역시.
어? 뭐야?
아우,
뭐야?
패급 안 들을까봐.
뭐야?
아우, 하지마.
아,
아, 진짜 자꾸 살리다 마라, 진짜.
우리 집 파티원에 고기 구겠나?
<laughs> 아니, 선인지라고 F에서 손 뗐는데 안 사라졌네.
<laughs> Shotgun을 너무 못 쏴가지고.
아니, 나 벽 뚫은 거야 맨 처음에. 처음에 벽 뚫은 거 안 보여가지고.
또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
아, 진짜라니까.
SMG
이거 레거시에는 SMG 없어지잖아.
SMG 그거 걔한테 있어.
뭔 소리야? 방금 이사 손님 나지 않았나?
똥 싸는 소리.
예?
아, 나와!
응, ADS 안 깔아.
AS 안 깔아.
A few moments later.
지하.
<laughs> 뭔 소리야 방금?
야, 나 단발 왜 돼 있냐? <laughs> 죽을 뻔했네.
쇼.
오!
글라스 있네. 그지.
글라스.
글라즈 창문 받겠다. 나와.
저 지붕에 있는 것 같아요. 오, 겁나 아파.
글라스 글라즈 좀.
그쪽 글라즈 좀.
글라즈 지붕 위에 있어.
이 먹을.
아, 그냥 머리를 쏴버릴까요?
저 뭐야? 어? 아, 헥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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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헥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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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잖아. 물음표잖아.
아, 핵이네 이거.
핵이네.
아, 이거 핵이다. 이거 int도 못 봤다 이거.
아, 나 보였어.
저거 int도 못하는 거야 저거 진짜.
이건 int도 못 봤다.
프로 int도 못하는 거야 저거.
아니, 난 보였는데.
야, 하고 있나?
아, 이 map 오랜만이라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어.
아, 연막 깔았는데 그냥 사운드 듣고 쏘네. 무섭다.
이거 빼보세요.
그 공사장이 하나 있어요. 애쉬 누군지 모르겠지만. 화장실 컷.
아씨.
있어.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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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딧.
2층 어디요?
쪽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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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방. 조그만 방.
안 죽어. <laughs> 씨. 들켰는데 진짜. 들켰는데 진짜. 오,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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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이다.
아, 핵이다.
헥스.
핵이다, 핵이다.
헥스. 헥스. 아, 다 핵 쓰고 있어. 아, 진짜.
아니, 뭐야 저거. 이씨.
<laughs> 아, 셀레츠 못생겼는데?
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, 뭐 왜 이렇게 두꺼워 이거?
아저씨인데? 아저씨인데? 오랜만입니다. 해리 포드 베이스. 뭔 소리야?
뭔 소리야 이거?
뭔 소리야?
야, 누가 토하냐?
누구야?
누구노?
<laughs> 진짜.
이거 높은 확률로 int야.
네, 안녕하십니까. IPC입니다. 자, Tom Clancy's 레인보우 식스 C 2
니먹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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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먹을.
저 때리고 싶다.
몇 편인지 아이씨 <laughs> 몇 편인지 모르겠지만은 네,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랜만이죠? 물론 여러분들은 안 반갑겠지만 네, 댓글 한 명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레식을 다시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.
예, 안 물어봤어.
어떤 분이 댓글로 IPC님 덕분에 레식을 시작했는데 오랜만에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아니씨.
안 돼.
사실은 그냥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.
응? 아니요.
맞아.
3층. 3층.
아니야.
IPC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.
응, 신경 써.
야, 모든 사실은
안 쓰잖아.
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다 까먹었어.
렉 걸린 것도 똑같네.
야,
밴딧 어딨어? 밴딧 왜 설치 안 해?
응, 그런 거 안 해?
고압선 깔고 싶으면은 나랑 샤빨 대결로 이기던가.
<laughs>
꼬우면 네가 밴드 다던가.
아, 나 뮤트했지.
오, 나이스. 누군가 신수를 했는데.
빨컨인가?
너 나이스.
아!
아!
안돼! 내가 죽여줄게.
아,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.
진짜 갈리 나 죽였어.
사다리 확인.
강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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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티.
아, 이게 안 죽는다고? 이 거리에서?
안돼.
맞았는데?
갈리 저 진짜.
짝건 맞았는데 이 거리에서 안 죽는다고?
뭐야? 이제 엑스인데 또.
아, 이거 구멍 볼라고.
또 엑스네.
핵이.
어, 타이밍 뭐야?
아, 갈리 또 헥스네. 뭐야 뭐야? 뭐 왔어?
아, 죽었냐?
갈리. 달림? 어, 뭐 들린데?
아니네. 여기 바깥인데.
아! 아, 진짜.
아, 이제 개 못해.
개못해님.
이거 어떻게 살았노?
뭐해 뭐해.
저 갈기면서.
어, 엎드려요, 엎드려요, 엎드려요. 네, 온다.
뭐해.
에임을 약간 오른쪽으로.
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
안돼 숨어.
나만 다 맞은 것 같다. 들어오지 마.
아! 아, 기버트 씨. 아, 진짜.
이겼다, 이겼다.
아.
지는 줄 알았어, 순간.
<laughs>
어.
어?
아. 오오오오오오오. 어, 방 먹었어? 어, 아.
오.
일로 가면 일로 안 가야지.
내 앞에 펄스.
오.
내 앞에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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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 뒤돌아 있는데 그냥 쏘면 되지. 성공.
써보고 싶었어.
어, 앞에 얘.
어.
죽여 죽여 죽여.
얘 나간대?
일로 와 임마.
잡았다. 아, 봤습니까? 아, iPC aim.
야, 오른쪽에
연막 뭐냐 이거.
IPC가.
야, B 사이트, A 사이트 와서 설치.
플랜트.
오.
오케이, 카피.
오.
Defuser is active. Protected at all.
아, 한 명 저기
야, 하나 1번 핑, 하나 1번 핑.
카피.
라카실 있다, 라카실. 어, 거쪽 뒤에 있어. 어.
오케이, 칼빵.
Nice.
저 어디서 온 거야?
형들이
뭐?
IP 사이트로 오지 않았어?
뭐?
IP 사이트로 오지 않았어? 뮤트 어디서 온 거지?
뮤트?
거기 두 명이었다.
몰라, 저 어디서 왔지?
나 잠깐 반대쪽에 있었나 보네.
뭐야, 해리포터 기지.
아니 IP가 애초에 반대편 쑥.
아니, 아까 그 무기고 그 안쪽에 아무도 없었어요. 그 한 명은 그 옷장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 있었고 한 명은 어딘지 모르겠다.
안 물어봤다 이거지.
<laughs>
지하 이 출입구 쪽 보는 중.
블래치도 죽었다.
이거 개 많은데?
Nice.
왔다.
2층.
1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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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 전부 있어요. 1층 3명. 1층 주방.
1층 3명 확인. 주방 쪽 입구 보는 중.
어? 아, ping 차이. 플라자 반피. 플라자 지하 반피.
이거 하나. 어,
플라자 지하 반피.
주방. 주방. 아, 남아네.
어, 뭐야, 어딘데? 아, 저 주방이었는데.
주방 주방 반피 반피 주방 주방 반피 반피.
갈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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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겨.
아, 이거 어. 뭐야? <laughs> 어디 갔어? 아, 내려갔구나. 아, 아깝다.
아까 shotgun 가지고
나 순간 저게 라이언인 줄 알았어.
저를 라이언인 줄 알았어.
탄창카.
그것이 내 앞에 블리츠.
터졌는데?
어?
한 방이네.
하나 더, 하나 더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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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야?
개꿀.
나 바깥에 앞에 이제 다 다리 쪽에 다 있어. 바깥에 있어.
돌격, 돌격.
애쉬 뒤졌다.
내 거.
달려다가 날아가.
오씨, 깜짝이야, 죽을 뻔했네.
킹비 병력 사망.
어, 뭐야 뭐야, 나 뭐야 왔어?
왜요?
아, 앞에 저기 블리츠하고 트위치 다 바깥에 있어. 그쪽.
아.
이 위에 있어. 너 이 인트 위에.
위에 위에 아래 아래 위에 아래 아래 위에.
저래. 저래. 어, 좋았어.
Nice.
어떻게 나왔어? 위에 있었어? 아, 거기 뭐야?
내가 봤잖아, 이 위에.
아, killcam 쓰레기 씨.
어?
아, 내가 아까 맞추 잘못.
이거 노란 쪽인데.
Clear clear.
어. 아. 아, 뭐야 이거. 아, 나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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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, 야, 뒤에 뒤에.
Four last stop standing.
이거였어.
오, 뭐야 이거.
아. <laughs> 뭘?
세 개야.
하고 계셔.
이렇게 안 나가네.
오, 애쉬가 구해줬어.
뭐.
어, hi.
아, 문저전하고 했는데 갑자기 옆에서 뭐 날아.
계단, 비상 계단 쪽에도 한 명 있어.
아, 트위치 새끼.
아, 너무 아. 뭐야, 뭐 터지네.
어, 트위치 Defuse drop.
죽었어.
아, IP 쪽 층에 있는데?
계단 계단 계단.
그러니까.
응, 계단에 있어. 올라가는 순간 shotgun을 쏴버릴 거야, 내가.
뭐야, 이거 터져.
위에서 떨어져.
오, nice. 3명 쓰러졌다.
아.
Friendlies victorious.
한 명 내 거야.
<laughs> 쓰레기.
알았어.
부상시켰는데.
개웃기네.
그걸 킬사라니.
아.
와, 21등이다.
아, 저 보이냐 MP7 조싸기.
근데 아까 왜 졌어?
아까는 3대 5였잖아.